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권중근입니다. 평안하십니까? 예수님의 참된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분들과 함께 또 저와 저희 가족과 함께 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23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태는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아마 물질적으로는 인류 역사에서 가장 풍요로운 세태일 겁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복음이 이 땅에 전파된 뒤로 가장 악하고 또 가장 음란한 세태일 겁니다. 음란함의 절정인 동성애가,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계성애, 소아성애, 수간, 입에도 담기 싫은 그런 음란함과 악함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현상처럼 대세적으로 논해지고 있고, 그것이 우리 인간들의 영혼을 다 갉아먹고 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해졌지만 오히려 그 영혼이 하나님을 찾는 진리에 대한 갈급함은 그 어떤 세대도 쫓아오지 못할 만큼 아주 아주 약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전도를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영혼들이 저희가 1980년대 때, 90년대 때 전도했던 그 상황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귀에는 다 이어폰을 꽂고 있고, 입에는 또 요즘 마스크를 다 쓰고 있고, 또 눈은 오직 스마트폰에만 다 꽂혀져 있어서 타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사는 세태고, 듣는다고 할지라도 어쩌면 저렇게까지 관심이 없을까 싶을 정도로 핍박도 받지 않습니다. 핍박도 받지 않고 아예 관심 자체가 없는 진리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영혼에 대해서, 영원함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관심조차도 갖지 않는 것이 일반인 세태가 되어버렸고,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다 윤회설이니 도깨비니 미신이니 무당구판이 마치 하나의 커다란 주류인 것처럼 사람들을 다 현혹하고 속이고, 하나님을 잊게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악하고 너무너무 영혼이 바싹바싹 메말라가는 세태인 것 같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에게는 정말 엘리사의 영역의 100배가 필요합니다. 괜한 과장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너무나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악한 이들은 점점 더 굳건한 연맹을 구축해 갑니다. 유엔을 중심으로 구축해 가기도 하고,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그림자 정부 deep state를 중심으로 또 그들의 강한 연맹을 구축해 가기도 하고, 또 가톨릭이라는 엄청난 골리앗을 중심으로 이교도 영성들 그리고 종교 통합이라는 아주 끔찍한 세력들이 강고하게 구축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을 말살하기 위한 방향성을 갖고 꾸준히 아주 집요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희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만만치 않은 세태가 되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큰 은혜요 큰 복을 경험하는 세태이기도 합니다. 핍박과 고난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무엇과도 비길 수 없는 자양분이고, 정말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굳건히 구축하는 아주 좋은, 아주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는, 더욱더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세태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함께함입니다. 함께함. 저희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채널과 함께 하시는 분들 가운데에는 많은 분들이 기존의 개신교회 시스템에 대해서 불만도 많으시고, 또 삯꾼된 자들 때문에 엄청난 상처와 엄청난 시련도 겪으셨고, 또 잘못된 기독교를 종교로만 믿는, 또 이념으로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심각한 영적 훼손을 받으셔서 아예 교회를 떠나신 분들도 많이 계신 줄 압니다. 충분히 이해하고 저 자신도 그런 시절이 여러 차례 있었고, 그러나 분명히 저는 우리 형제자매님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세태가 너무나 악합니다. 이런 악한 세태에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모여야 합니다. 모여서 서로 간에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종교 공동체가 아니고 이념 공동체가 아니고 그저 동아리 같은 모임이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됨을 함께 걸어가는 신앙 공동체라면 절대로 혼자 계셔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쓰러집니다. 그러면 저 마귀의 궤계에 마귀의 수작질에 별것 아닌 것에도 넘어져서 오랜 세월 방황하게 되고 깊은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모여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같이 울고 같이 웃는 진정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요 자매된 자로서의 모습이 다른 어떤 시대보다도 더욱더 절실한 것이 이 악하고 음란한 이 마지막 때의 이 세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정말로 권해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 형제자매님들, 그리고 우리 십자성의 형제자매님들, 우리 더욱더 모이십시다. 혼자서만 골방에 계시지 마시고 혼자서 기도할 땐 기도하시더라도 함께 할 때는 정말 또 일부러 시간을 내시고 하셔서 함께 하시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함께 전도하고, 그러면 영혼이 훨씬 더 힘을 받습니다. 그것이 정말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예수님 함께 하신다고, 정말로 우리 함께 모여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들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영혼들이 우리의 가족이 구원받는 것을 위해 기도하고 또 함께 전도하고, 정말 이런 동역이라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권해드립니다. 우리 정말 그날이 가까울수록 악한 세대가 지금 더욱더 심하게 되어갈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귀찮으시더라도 좀 멋쩍으시더라도 별 큰 필요성을 못 느끼시더라도 일부러 시간을 내셔서 우리 십자성의 모임에도 나오시고 또 혹은 일부러라도 유튜브 채널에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또 기도 요청도 좀 하시고 이런 것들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말씀드리면서 오늘 저희 십자성의 모임을 좀 소개시켜드리면 정말로 권해드리는 것이 저희 십자성의 자정예배입니다. 자정기도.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밤 11시 반부터 1시 정도까지 해서 한 1시간 반 넘게 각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다만 이제 제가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켜놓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함께 기도해야 될 제목 있으시면 댓글로 올려주시고, 또 함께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또 댓글로 올려주시면 함께 기도도 하고 함께 찬양도 드리고 그럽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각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한 1시간 반에 실시간 방송 끝나면 한 3, 40분 정도가 들어오셨다가 나가시곤 하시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십자가를 지켜라 형제 자매님들께서도 많이 들어오셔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기도 제목 올리시고 함께 찬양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번 국회 2022년도 국회 본회의 회기 다 끝날 때까지 저희 십자성 국회 에워싸기 도보기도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토요일 날 11시에 국회 앞에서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의도는 이제 차별금지법을 어찌하든 막아야 되니까 이제 거기에 집중해서 저희가 기도 걸으면서 국회를 에워싸고 도보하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점점 더 영역을 넓혀주셔서 이제는 차별금지법뿐만이 아니라 각종 악법들을 놓고서 또 더 나아가서 저 선한 입법으로 당연히 역할을 해야 될 곳이 악법 제조 공장으로 바뀐 저 국회가 완전히 다 근본부터 뒤집어 엎어져서 새롭게 개혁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모임은 토요일 날, 저희가 주로 토요일 날 갔습니다만 11시에 국회 에워싸기 도보기도회는 매주 토요일 날 하고요. 그리고 오후 3시에 한 주는 예수 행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촌 홍익서점 앞에서 오후 3시에 모여서 모이신 분들끼리 함께 찬양하면서 길거리를 행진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아 찬양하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다 일일이 눈을 마주치며 예수님 믿으라고 복음 전하고 전도하는, 그러면서 계속 찬양하면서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메시지 전하고 찬양하고 행진하고 기도하고 이러면서 하는 예수 행진이 오후 3시부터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예수행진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신촌에서 신촌역 신촌 로타리 홍익서점 앞에서 오후 3시 시작되니까 오후 3시까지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모임이 저희 찬양 및 전도 집회입니다. 인사동에서 여태까지 쭉 드려왔는데 한 달에 한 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한 성도님의 몸 찬양, worship 댄스로도 찬양 드리고 또 여러 형제자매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준비된 찬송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도 하고 또 제가 주로 전도의 메시지를 잡고 불특정 다수의 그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후 3시인데 여태까지는 인사동에서 했습니다. 장소를 옮길 수 있는데 이 겨울에는 12월 1월에는 계속 지속될지 날이 추워서 건반 치시는데도 너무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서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만 여태까지 쭉 해왔습니다. 그래서 찬양 및 전도 집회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찬양 및 기도 집회가 있습니다. 이건 지난주 토요일 날 처음 했는데 이게 돌아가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행진, 찬양 및 전도 집회, 찬양 및 기도 집회. 그래서 지난주에 처음 시작된 찬양 및 기도 집회는 광화문에서 뭐 민노총이가 있건 아니면 전광훈 집단이 있건 어쨌거나 우리는 그 전쟁터에서 앉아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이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서 큰 소리로 목을 놓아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한 세 분이 함께 했는데 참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찬양 및 기도 집회, 찬양 및 전도 집회, 예수 행진, 그리고 매주 11시에, 매주 토요일 11시 국회의사기 도보기도회가 이제 있고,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밤 11시 반서부터 1시까지 온라인 유튜브 실시간 방송으로 함께 각자의 개인 기도를 중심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모임이 있으니까 우리 형제자매님들 많이들 참석하셔서 마지막 때입니다. 정말로 악하고 악하고 악한 저 마귀 새끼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들을 넘어뜨리려 하고 삼키려 하는 이때에 우리 형제자매님들 많이 많이들 모이셔야 됩니다. 정말 함께 모여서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 권면하고 서로를 위해 격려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런 시간들 우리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일날에는 저희가 십자성 예배 드립니다.
지난주까지는 여의도에서 12시에 여의도 산업은행 옆 국회의사당과 여의도 공원 사이에 여의도 산업은행 옆 벤치에서 지난주까지 드렸는데, 이번 주는 미정입니다만 한 금요일 정도 제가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자성 예배는 주일 12시에 저희가 예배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의 예배 및 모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십자성이 이제 하는 이거는 뭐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저 나름대로는 이제 확신을 갖고 이거는 뭐 모임은 아닙니다. 모임은 아닌데 제가 십자성의 대표를 맡고 있는데, 저는 이제 정치에 대해서 오래전서부터 문재인 정권 맞이하면서부터 이 나라의 정치가 바로 서지 않으면 정말로 이 나라의 진정한 보수당이 저 국힘당 같은 저런 정체불명의 이념 정체성이 모호한 정당이 아니라 정말 강고한 좌파 공산주의 정당과 맞설 수 있는, 오히려 그들을 압도할 수 있는 진정한 보수당이 필요하다 해서 제가 요즘 창당준비위원회 창준위를 결성하고자, 정당 창당을 위해서 창당준비위원회를 결성하고자 요즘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100% 한 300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그 300명의 창준위는 기독교 교회만 다니시는 것 갖고는 안 되고 정말로 그리스도인들로만 구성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그래서 300명 정도의 창준 그리스도인들로 300명 정도의 그리스도인들로 창준위를 구성하려고 하는데, 이 부분이 허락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으로 알고 마음을 저도 제가 아무리 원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뜻이 아니면 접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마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저희가 창당준비위원회를 만들고 있다는 말씀도 또 아울러서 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창당준비위원회와 관련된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 보시고 제가 핸드폰 번호는 뭐 여기저기 다 올려놨으니까 그 핸드폰 번호로 본인의 이메일을 알려주시면 제가 그 가입 원서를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도 신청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아직 10분은 넘지 않았지만 그래도 몇 분이 의사를 밝히셔서 지금 계속 일단은 진행해 가고자 합니다. 요 정도가 이제 저희 십자성이 지금 현재 하는 일과 그리고 갖는 모임을 대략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십자가를 지켜라의 형제자매님들, 정말로 예수님만이 구원이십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은 하나님께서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하고도 이 명쾌하고도 확고한 이 구원의 진리가 한국의 개신교 내에서조차도 너무나 많이, 너무나 많이 위협받고 무너지고 혼탁해지고 있습니다. 개신교 스스로가 종교다원주의를 받아들였고, 개신교 스스로가 종교 혼합주의를 받아들이고 있고, 말도 안 되는 가톨릭과 이교도 영성을 스스로 도입하면서 스스로 망가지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시절인데 이런 때일수록 우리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형제자매님들이 더욱더 귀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찌하든지 십자가 신앙 하나 지키고 그것 붙들고 살려는 우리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형제자매님들이 참으로 귀하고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처럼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 더욱더 그리하자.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 서로 선행을 격려하고 함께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광고 말씀을 하나 드리면, 저희 십자성, 그리스도인의 십자가를 지켜라. 그리고 십자성을 후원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헌금입니다. 헌금은 제가 카카오뱅크로 해놨고요. 그 헌금으로 들어온 거는 사용 내역을 다 일일이 다 나중에 공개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오로지 십자성의 공식적인 활동만을 위해서, 십자성 예배만을 위해서 사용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신한은행 계좌로 있는 후원 계좌가 있습니다. 그거는 사용 내역을 공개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필요에 따라서 제가 임의적으로 사용하는 후원 계좌입니다. 그래서 후원 계좌가 두 개인데 헌금 계좌가 있고, 그것은 사용 내역을 일일이 다 공개하는 그 후원 계좌고, 카카오뱅크로 돼 있고, 그리고 신한은행으로 되어 있는 계좌는 사용 내역을 함께 공유하지 않는 대표인 제가 임의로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는 후원 계좌입니다. 저희들이 이런저런 활동을 하고 또 계획하고 또 저 자신도 뭐 이렇게 뭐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아예 영업을 접고 또 전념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또 비용도 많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형제자매님들 금전적으로 큰 부담이 없으시면 또 자발적인 후원에 동참해 주시는 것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은 앞으로 좀 뻔뻔스럽게 여기실지라도 이 후원과 관련된 내용을 그때그때 좀 때때로 이렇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좀 너무 나쁘게 봐주시지 마시고 좋은 쪽으로 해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